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견고한 진 무너뜨리기 낭독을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견고한 진 무너뜨리기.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오 절. 이 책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이 책은 승리하는 법을 모르거나 패배로 괴로워하는 그리스도인을 도우려는 깊은 갈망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당신이 고통당하고 패배하고 버려졌을지라도 당신이 이 책의 내용을 명심한다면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를 조명해 주실 것이며 미래의 모든 싸움에서도 당신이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당신이 경험하고 있는 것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사탄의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그리스도인이 패배하기를 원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이 속기 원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이 초조해하기 원합니다. 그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탄은 당신이 진리를 모르길 원합니다. 공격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사탄은 먼저 마음을 공격합니다. 그는 우리의 생각 속에서 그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그리스도인은 별로 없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보호하는 데 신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속적인 대화와 잡지들, 신문기사, 라디오 프로그램, 티비 프로그램 등으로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세상에 속한 수천 가지의 생각들이 그들의 마음으로 들어갑니다. 성경은 우리의 싸우는 병기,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강력이라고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말하고 있습니다. 싸움. 우리의 생각의 영역은 전쟁터입니다. 전쟁은 마음에서 시작해서 우리 삶의 다른 영역들로 퍼집니다. 오 절은 상상들을 파하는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악한 상상들은 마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상상들을 생산해내는 사탄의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리고 그의 생각들을 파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다윗은 자기 마음을 지키는 비밀을 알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시편 백일 편 삼 절. 그는 또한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마음의 묵상, 즉 우리의 생각의 삶이 하나님께 합당해야 합니다. 마음의 전쟁에서 이기면 당신은 하나님께서 원수를 이기도록 해주는 승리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문. 예수님은 성령님께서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사랑과 자비 안에서 그는 미래의 사건들을 대비하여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러한 일들이 저에게도 여러 번 일어났었는데 그것은 항상 귀한 경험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주님은 매우 특별하게 저를 방문하였습니다. 그때 주님은 세 가지 다른 마귀와의 대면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는 작은 만남으로 보였습니다. 그 다음은 처음보다 다소 강해졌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나는 이 세상의 신인 악의 천재인 마귀가 앉아있는 방으로 인도되었습니다. 그 방에는 다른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절망적으로 그 방에서 나가려고 애를 쓰고 있었지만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온 힘을 다해서 팔과 다리를 움직이며 느리게 문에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그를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매우 특별한 광경이었습니다. 나도 같은 방에 있었습니다. 용기가 나의 마음에 밀려 들어왔습니다. 나는 두려움이나 의심 없이 담대하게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방을 걸어 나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하자마자 나는 어떤 어려움도 없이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는 한밤중에 깨어났습니다. 나는 이 경험을 신중하게 생각해 보았지만 그 의미를 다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앞으로 여러 달 후에 나타날 일들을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을 나는 전혀 몰랐습니다. 오늘은 공격의 마-, 공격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와 하나님의 방문을 낭독했습니다.